안녕하세요. 지금 디자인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제 라인 조명 설치하려고 하는데요. 기존에 이제 회의실에 라인 조명이 일렬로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좀 조도가 안 나오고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옆에다가 이제 붙여서 이제 두 가지 열로 해서 이렇게 증설을 좀 하려고 합니다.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분들이 기존 레일에다가 옆에 레일을 한 개 더 붙이고 싶을 때 간단하게 어떻게 붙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론적으로 설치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이렇게 제가 전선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렇게 선이 이렇게 두 가닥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전구나 레일 조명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두 가닥 나와 있어요. 근데 이 지금 전기선은 2.5 스퀘어라고 이제 좀 굵은 선이고, 여러분 가정집에는 이거보다 좀 얇은 전선들이 두 가닥 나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두 가닥에서 레일 조명을 다시 끼우려고 하면은 한 개를 더 추가하려고 하면은 이 한 가닥이 아니고 여기서 두 가닥이 나와야겠죠, 이렇게. 근데 이 두 가닥을 만들려고 하니까 또 잘라가지고 전기 테이프 붙이고 이게 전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아이템이 이렇게 전기상에서 판매를 합니다. 이런 아이템은 이제 보통 한 개에 100원, 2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전기상 가셔가지고 한 개를 끼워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이템을 달라고 하면은 100원, 200원에 이제 주실 겁니다. 주시고 쓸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, 이렇게 피복을 벗겨서 선이 한 가닥 나오면은 이거를 이제 한쪽에 이렇게 끼워줘요. 이렇게 지금 두 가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한쪽은 이렇게 또 한 가닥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렇게 넣어주면 띡 하면서 이제 물리죠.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기존 선을 이제 이쪽에다가 물리고, 그리고 나머지 두 가닥 나와 있는 선을 이렇게 한 가닥씩 물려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한 가닥 넣고, 예, 이렇게 두 가닥을 주잖아요. 그러면 기존에 나와 있던 전선을 이제 기존에 나와 있던 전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전선을 여기에 꼽아 가지고 꼽으면은 이렇게 두 가닥 쓸 수 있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이게 똑같은 마이너스면은 마이너스 두 가닥 나오겠죠. 이렇게 해서 한 개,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레일에 다시 꼽아주시면 되고, 이거는 새로운 레일에, 예, 하는 걸로.
확장. 아, 예.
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가닥을 이제 이렇게 숨길 거예요. 숨기는데 항상 작업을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사무실에 이렇게 있으면은 하면은 보통 이렇게 이제 뭐 사무실, 회의실 이렇게 다 따로따로 그 차단기 함에 다 따로따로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저기서 뭐 스위치만 끈다고 해서 이게 전기가 완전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전류는 계속 흐르고 있기 때문에 아예 차단기를 내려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 지금 전등이 어떤 차단기에 물려 있는지 보고 이 차단기를 항상 내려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제 지금 보시면은 다른 컴퓨터들은 막 이렇게 켜져 있지만은 위에 이제 전열 부분은 또 따로 이렇게 차단기를 줬기 때문에 따로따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이제 기존에 한 개 이제 조명이 달려 있었고요. 지금 이 옆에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조명을 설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 지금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지금 한 개 선을 이제 저 피복을 이제 벗겨가지고 지금 이쪽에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두 가닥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. 이렇게. 아니, 밝은 것 같아. 좋네. 적당하네, 맞죠?
네.
밝.